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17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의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저와 함께 이제 요한계시록을 살펴보고 있는데, 요한계시록은 장차 도래할 하나님의 세상의 종말을 다루고 있고, 또 종말의 징조와 그날에 있을 사건들을 아주 구체적이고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사도 요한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셨고, 사도 요한은 그것을 상징적인 숫자와 또 우리가 현재는 다 이해할 수 없는 이미지들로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이처럼 요한계시록은 기록되는 과정이나 방법, 또 서술된 그 내용 모두가 평범하지 않기 때문에 교회 안팎으로 보는 이들의 상상력과 호기심을 자극해왔고, 지금도 세상의 종말이나 전 지구적인 재앙을 다루는 영화들에서는 종종 이 요한계시록을 인용하여서 세간의 이목을 끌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유명세에도 불구하고 정작 예수 믿는 성도들 가운데 이 요한계시록을 정독하거나 즐겨 묵상하는 분들을 찾기가 참 쉽지는 않습니다. 여기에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여러 상징들과 또 시공간을 초월한 사건들이 요한계시록에 가득할 뿐만 아니라 이 요한계시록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면서 설쳐대는 그런 이단들의 부정적인 영향이 한 몫을 했습니다. 그 결과 요한복음이 너무 어렵다라는 선입견을 가지고 아예 이 요한계시록 읽기를 엄두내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고, 또는 잘못하다가 이 요한계시록 읽다가 신앙생활로부터 탈선할 우려를 염려해서 처음부터 요한계시록을 기피하는 분들도 계시곤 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오히려 요한계시록에 대한 잘못되고 왜곡된 해석들이 시중에 난무하고 있고, 또 오늘날에는 유튜브 같은 데 여러분 보시게 되면 요한계시록의 비밀하면서 아주 허무맹랑한 얘기들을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둔갑해서 이야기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요한계시록이 어려운 책이고 또 그 안에 어려운 내용들이 담겨 있기는 하지만 이 요한계시록이 성경의 울타리를 벗어나 있지는 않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다른 성경의 저자들과 마찬가지로 사도 요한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우심과 성령의 감동에 의하여 계시록을 기록하였고, 계시록을 기록한 목적 역시도 나머지 성경 65권과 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부터 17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경의 저자들을 감동시키시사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신 목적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도록. 다시 말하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성경을 기록한 목적의 1번이고, 2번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구비하도록, 즉 예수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승리하는 가이드로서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죠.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목적도 이와 동일합니다. 세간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단들의 교주를 재림예수로 둔갑시키거나 또는 극단적인 시한부 종말론으로 성도들을 겁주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될 우리를 저 깊은 산속이나 어느 섬으로 피신시키기 위해, 도피시키기 위해서 계시록을 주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른 성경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고 이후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할 힘과 용기와 지혜를 주시기 위해서 요한계시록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요한계시록의 서두는요, 이러한 기록 목적을 아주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계시록 1장 1절부터 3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여러분, 계시록의 말씀을 읽고 듣고 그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무엇을 약속하고 있습니까?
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계시록을 어떻게 해요? 읽거나 듣지만 말고 뭐 하라고요? 이 계시록에 기록된 말씀을 지켜 행하라는 겁니다. 복 받으라고, 복 받게 하기 위해서. 왜냐? 그것이 계시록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요한계시록 안에는 우리가 다 해석할 수 없는 아주 의미심장한 숫자와 상징과 이미지들이 차고 넘쳐납니다. 하지만 이것들 역시도 그것들도 성경에 기록된 목적 자체를 벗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제 계시록을 시리즈로 쭉 살펴볼 텐데, 우리 성도들이 과연 읽고 듣고 지켜야 하는 말씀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할 때에 우리에게 어떤 복이 약속되어 있는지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 19절을 다시 볼게요. 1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아멘. 사도 요한이 성령 충만하여 환상을 보는 중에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는 사도 요한에게 요한계시록에 기록할 말씀들을 세 종류로 분류해 주시는데 뭡니까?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이 분류법에 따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에 따라서 계시록의 말씀을 분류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내가 본 것이란 사도 요한이 환상 가운데 제일 처음에 보았던 이미지와 상징들입니다. 어디 기록되어 있냐면 계시록 1장 9절부터 20절까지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이어서 지금 있는 일, 그것은 일곱 교회의 현 주소와 천상의 예배를 기록한 계시록 2장부터 5장까지 말씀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장차 될 일들은 하나님의 최후 심판이 시작되는 계시록 6장부터 새하늘과 새 땅으로 귀결되는 22장까지 이렇게 우리가 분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오늘과 다음 시간 두 주에 걸쳐서 사도 요한이 처음 본 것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계시록 1장 12절부터 13절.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아멘. 자, 보시는 것처럼 사도 요한이 환상 가운데 성령 충만하여 환상 가운데 제일 처음 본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일곱 금 촛대였고, 이어서 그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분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분은 3년 동안이나 열심히 따랐던 사도 요한조차도 못 알아볼 정도로 아주 영광스럽게 변모하신 성자 예수님이셨습니다.
금촛대와 이어서 아주 놀랍게 변화되신 예수님을 사도 요한이 보게 되는데, 본문 20절로 가면 예수님께서 기록하라 라고 하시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예수님 본인에 대해서는 쏙 빼놓고 당시 예수님의 오른손에 들려 있었던 일곱 별과 예수님이 거니셨던 일곱 금촛대만을 기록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비밀이란 단어를 덧붙이십니다. 자, 본문 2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우리가 읽은 성경은 개역 개정판입니다. 개역 개정 버전인데 여기를 보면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를 약간 분리시켜서 기록하고 있지만 헬라어 성경에는요, 이 둘을 비밀로 함께 묶습니다. 따라서 헬라어 원문에 더 충실하게 번역된 현대인의 성경 버전으로 20절을 다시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본 내 오른손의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의 비밀은 이렇다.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지도자들이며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회이다. 아멘. 자, 여기서 주목할 건 뭐냐면 개역개정 성경의 번역이 맞냐 틀렸냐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니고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신 그 비밀 안에 뭐가 다 담겨 있는 거예요? 교회를 상징하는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가 모두 포함된다는 게, 이게 중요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교회를 상징하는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를 말씀하시면서 여기에 비밀이라는 단어를 붙이시는 게 되는데, 성경에서요, 비밀, 영어로 하면 또 미스터리라고 하는 이 비밀이라는 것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세 가지 특징. 먼저 비밀이란 하나님께서 꼭꼭 숨기고 감춰놓으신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을 의미합니다. 비밀이 뭐라고요? 성경에서 말하는 비밀이란 하나님이 감추신 겁니다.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직접 그 의미를 알려주지 않고는 우리 힘으로는 알 수 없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경험으로는 알 수 없다는 것이 이 비밀의 첫 번째 특징이 되고, 두 번째 특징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사 이 비밀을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비밀의 두 번째 특징입니다. 아모스서 3장 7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라 이어서 골로새서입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자, 구약 성경에서는 선지자들이고 신약 성경에서는 성도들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감춰놓으셨던 비밀을 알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선지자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의 계보를 잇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비밀을 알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구원, 부활, 영생, 천국의 소망 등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어떨까요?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 구원, 부활, 영생, 천국의 소망 등 성경에서 말하는 비밀들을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모릅니다. 그들에겐 여전히 감춰져 있는, 숨겨져 있는 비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나아가 요한계시록의 주된 내용이 되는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과 세상의 종말 등등도 장차 일어날 하나님의 계획, 그거 역시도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비밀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도 왜 성경에서 비밀이란 단어를 빼지 않고 남겨두었을까? 왜 그랬을까? 흥미진진해지지 않습니까? 아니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이것이 바로 비밀의 세 번째 특징입니다. 왜 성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은 감춰진 비밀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왜 비밀이란 단어를 여전히 성경은 쓰고 있냐 이겁니다. 자, 그건요, 우리가 알고 있고 우리가 믿고 있는 것 중에 아직도 우리가 100% 다 경험하지 못하는 게 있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시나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모르는 건 없습니다. 모르는 건 없지만 그걸 우리가 100% 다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고 있지는 못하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가 그것을 비밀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죽은 자의 부활, 죽은 자의 부활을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부터 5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죽은 자의 부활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건 비밀이라고 얘기합니다. 비밀. 그런데 어떻습니까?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우리는 알잖아요. 그죠? 우리는 그걸 믿고 확신합니다. 비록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 성도들도 늙고 병들어 죽음을 맞이하지만, 그러나 그 죽음을 넘어 그 이후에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입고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살아갈 것을 우리는 압니다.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아직 우리는 경험해 보지를 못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영광스러운 부활을 알지만 경험하지는 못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죽음 이후의 부활은 여전히 우리에게 비밀로 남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비밀이란 우리가 모르는 게 아니라 앎에도 불구하고 아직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의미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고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현대인의 성경 버전으로 본문 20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본 내 오른손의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의 비밀은 이렇다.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지도자들이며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회이다. 아멘. 예수님은 교회를 상징하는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를 가리켜 비밀이라 부르는데, 여기에 지금까지 설명드린 비밀의 세 가지 특징을 우리는 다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비밀의 첫 번째 특징이 뭐였죠? 하나님이 알려주셔야 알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그죠? 사도 요한은 환상 중에 예수님께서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모습을 보았고 예수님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게 예수님께서 무엇인지 알려주기 전까지 사도 요한은 알지를 못했습니다. 왜요? 비밀이니까. 그러나 비밀의 두 번째 특징이 뭡니까? 구원받은 성도에게는 모든 비밀을 아는 일이 허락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친히 요한에게 지금 요한이 보고 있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밝혀주십니다. 여기까지는 크게 주목할 게 없습니다. 그러나 비밀의 세 번째 특징이 남아있습니다. 비밀이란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알지만 다 경험하지 못한, 다 아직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 뭐라고 그랬죠? 교회라고 했습니다. 그것도 여기서 말하는 교회란 우리 주님의 제자교회처럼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이렇게 이름을 갖고 있는 유형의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유형의 교회를 비밀이다 라고 하는 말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약에 죽음 이후에도 천국에 가서도 이 교회가 존재한다면 비밀이 맞습니다. 천국에도 교회가 존재하는군요. 왜냐하면 이 땅에서 경험하지 못한 뭔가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천국에 가면 죄송하지만 교회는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아는 교회, 이 주님의 제자교회라든가 무슨 무슨 교회라고 하는 유형의 교회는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천국에 가면 성부 하나님과 보좌에 앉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만 있지 무슨 무슨 교회끼리 따로 모이지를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유형의 교회, 주님의 제자교회, 무슨 무슨 교회는요, 이 땅에서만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유한한 교회를 가리켜서 예수님이 비밀이라고 부르는 것을 저는 처음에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우리가 다 보는데요? 우리가 만질 수 있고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데 왜 이것을 비밀이라고 하시는가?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께 질문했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세 가지 비밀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교회를 왜 비밀이라고 부르는가? 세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시간 관계상 제가 두 가지는 다음에 하고요, 하나만 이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평생 교회를 다녀도 그 끝을 다 알 수 없고 우리가 다 경험할 수 없는 교회의 비밀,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바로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저를 따라 해볼까요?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이건요, 우리가 평생 교회를 다녀도요 다 알 수 없습니다. 끝이 없다는 거죠. 자, 사도행전 20장 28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천국에는 교회가 없습니다. 이 땅에만 교회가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재림과 동시에 이 땅에 세워진 교회들의 운명은 다 끝이 나고 맙니다. 때문에 우리는 교회를 가리켜서 다른 말로 천국의 모형이라, 천국의 모델하우스라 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천국 가면 없기 때문에요. 여기에만 있기 때문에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천국의 모델하우스가 되는 교회를 대충 성의 없게 만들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교회를, 우리 주님의 제자교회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기 피로 사셨다고요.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은 자기 생명을 대가로 지불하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 땅의 교회들은 하나님의 피로, 하나님의 생명 값으로 세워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끔찍하게 사랑하신다고요. 끝도 없이 사랑하신다고요. 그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우리는 계시록 3장에 나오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해서 엿볼 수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계시록 3장 16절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아멘. 당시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떤 상태에 있었냐면 영적으로 미지근해져 있었습니다. 미지근해져 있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성도들이요, 하나님께 한 발, 세상에 한 발씩 걸치고 살면서 어영부영 대충대충 신앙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모여서 입만 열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교만한 말을 내뱉었습니다. 이걸 쉽게 바꾸면 이런 뜻입니다. 일단 구원은 받았으니까 죽음 이후에 대한 걱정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현재는요, 현재 이 땅에 살면서 세상을 친구 삼아 있으니까 세상에서 믿음 때문에 당하는 환난이나 고난도 없다는 겁니다. 죽음 이후에 대해서도 걱정이 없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세상과 그냥 타협하면서 살고 있으니까 믿음 때문에 고난을 당하거나 어려움을 당하거나 문제를 만날 일이 없다고 잘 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보실 때 라오디게아는 어땠습니까? 그들이 이야기하는 편안함, 부유함은요, 회칠한 무덤 같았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하고 말끔해 보이지만 그 속에서는 시체 썩는 냄새와 부패가 가득한 그 무덤처럼 라오디게아 성도들 역시도 겉으로는 말짱해 보이는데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들여보면 역겨울 만큼 부패하고 썩어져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세속화되어 있었습니다. 대체 라오디게아 교회와 성도들이 이렇게까지 부패하고 타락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계시록 3장 20절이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라오디게아 교회가 예수님께서 보시고 역겨워서 토하고 싶다 라고 책망할 만큼 영적으로 부패했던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을 문 밖으로 쫓아냈다는 거죠. 왜요? 세상의 유혹과 예수님의 말씀이 자꾸 부딪히니까요. 세상에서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라고, 세상에 있는 돈과 명예와 건강과 인기와 자랑을 더 사랑하라고 부추기는데 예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니까, 그거 쫓아가지 마라, 그거 사랑하지 마라, 세상을 따라가지 마라 라고 자꾸 예수님이 막으시니까 어떻게 했다고요? 예수님을 쫓아내버렸다고요. 그리고는 예수님 없이 그냥 자기들끼리 예배하고 자기들끼리 먹고 마시면서 적당히 신앙생활한 결과 영적으로 점점 더 부패하고 썩어져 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 보시고 역겨워할 만큼, 토해버리고 싶을 만큼. 오늘 우리가 읽던 본문 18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소개됩니다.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분으로요. 쉽게 바꾸면 예수님은 부족할 게 없는 분이라는 거죠. 라오디 교회처럼 망가지고 부패하고 타락해버린 그런 교회들 하나 없어도 예수님이 예수님 되시는 데는 조금 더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런 교회를, 그런 역겨운 교회를, 부패하고 타락한 교회를 예수님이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문 밖에 쫓겨난 상황에서 예수님 막 화를 내시고 이를 갈고 막 문이 부서져라 두드리신 것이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보기에도 역겹고 토하고 싶고 내 교회라고 부르고 싶지 않는 그런 영적으로 암울한 상태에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바라보시면서 예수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언제까지요? 문이 열릴 때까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이 같은 모습은요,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우리에게 엿보여줍니다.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요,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비밀입니다. 교회가 아무리 타락하고 교회가 아무리 망가지고 교회가 아무리 세속화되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 보면 종종 불안에 떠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이제 교회는 망했습니다. 이제 교회는 끝났습니다. 하나님의 교회 다 문 닫게 생겼습니다. 막 걱정하세요. 벌벌 떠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어떤 상태로 전락하더라도, 부패하고 타락하고 역겨운 상태로 전락하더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요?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고 놀랍기 때문에, 끝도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타락해도 된다고요? 아니요. 죄 지어도 된다고요? 그게 아닙니다. 이토록 하나님의 사랑이 놀라운데 중요한 건 죄 지으면 영적으로 부패하고 나태해지고 게을러지면 교회를 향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지를 못합니다. 경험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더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대체할 세상에 부패하고 타락한 세상을 쫓아갑니다. 기쁨을 따라갑니다. 그런 세상의 것은 결코 우리에게 만족을 주지 못하잖아요. 어제 먹은 밥 오늘 또 먹어야 됩니다.
어제 가졌던 세상의 인기 오늘 또 가져야 됩니다. 어제 붙들었던 세상의 권력과 힘과 물질 오늘 또다시 붙들지 않으면 놓쳐버립니다. 그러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놀랍습니다. 영원합니다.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기 시작하면 세상 것에 마음 뺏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세상을 좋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만으로도 우리는 마르지 않는 기쁨과 만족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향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 삶 속에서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은혜와 기쁨과 즐거움을 우리는 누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교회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 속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어디까지요? 끝이 없게요. 도무지 그 높이와 넓이와 깊이를 알 수 없는 비밀 같은 사랑으로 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맛본 성도들은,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들은요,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주님의 제자교회와 이 주님의 제자교회 안에 속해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세상을 이기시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